뭐야? 뭐야? 우두머리 이로치야! 우두머리 이로치다! 어? 야야야, 뭐야, 우두머리 이로치 떴어. 아무 생각 없이 가고 있었는데 우두머리 이로치 떴어. 어? 잡혀줘라 제발. 아, 윙볼 말고 제트 그 뭐냐 페더볼 갈걸. 아, 윙볼도 괜찮아. 잡혀줘 제발. 아, 이거 왜 마스터볼 없냐. 견뎌. 아, 잠깐만. 큰일 났는데? 야, 이거, 아, 제발. 아, 제발 잡혀주세요. 제발. 페더볼. 오, 나이스! 잡았다! <laughs> 좋아, 좋아. 기보즈! 좋습니다.